사콜 삼 사월 삼 일 첫 회 녹화. 한 명만 참여 거부. 영탁의 한마디 말로 삼백여 명 팬들이 눈물 펑펑. 감동적인 사연은 엠씨 김성주가 몰래 눈물 닦게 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탁 팬클럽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오늘의 소식입니다.
사랑의 콜센터 삼 일 제작이 팬들의 뜨거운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첫 녹화는 지난 사월 초부터 멤버 전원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많은 논의 끝에 멤버들은 결국 사랑의 콜센터 삼 촬영 일정에 합의했습니다.
이번 컴백을 위해 모든 멤버들의 엄청난 노력입니다. 하지만 녹화 이틀 전에 정동원은 엄청 바쁜 일정 때문에 녹화하지 못하겠다는 갑자기 통지했습니다.
게다가 첫 녹화에는 프로그램의 특별 게스트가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는 멤버들이 각자의 솔로 활동을 공유하고 각자의 다양한 무대를 선보이는 시간을 갖기 위함입니다.
맥킴성주는 이번 시즌 삼에서도 여전히 멤버들과 동행합니다. 맥킴성주는 여러 프로그램으로 바쁜 와중에도 톱 육이제에 합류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톱 육 멤버와 맥 김성주의 끈끈한 관계가 스태프들의 감탄을 자아냅니다. 첫 번째 녹화는 멤버들이 무대에서
서로를 껴안는 모습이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
여러 개를 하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왜냐면은 반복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구성이 길잖아요. 그러면은 특히 세트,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세트가 뭐고 이 번 세트가 뭐고 삼 번 세트 뭐고 사 번 세트 얘기하잖아. 벌써 나하고 없어. 재미가 없거든. 진짜 재미없어.